싫어.
왜 안 들어갈 거야?
그냥 안 들어갈 거야. 안 안 거야. 사줘.
지금 몇 시예요?
몰라요.
빨리 주무세요.
싫어요.
자, 가위바위보 해.
안 내면 진다.
아니 잠시만. 나는 아까기.
빨리 가위바위보 해.
나는 아까기.
가위바위보 이겼다. 왜, 왜 바꿔?
뭐가?
주먹이었잖아. 엄마, 수인아 바꿔요.
야, 가위바위보 해. 똑바로 해.
가위바위보. 또 꼴찌네?
꼴찌네. 자, 김대현, 김민지, 가위바위보.
안 내면 진다. 가위가위.
치지 마, 밑에 집.
가위가위보. 가위가위보.
가위바위보. 가위.
오케이.
김민지 어디?
어디 어디 어디.
여기, 여기, 저기.
방 한 개.
응. 빨리 해.
방 한 개 있어요?
어, 방 한 개 언니야 방. 너 방 한 개.
저는
응.
방 한 개라.
그 방 한 개 가.
제일 어려운 습관이었다.
가.
왜냐면 나의 지능이 겁나게 뛰어났거든.
김, 김대현 어디? 어디? 여기 정리할 거야. 여기 정리할 거야. 입에 넣지 말고 지지야 지지. 어디? 빨리. 여기. 어 김대현 여기. 김순 여기.
어디라고 하죠?